오늘 아, <laughs> 아 오늘 토요일인데 이렇게 날씨 좋은 이런 시즌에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, 네, 이천이십사 년 어, 뭐 개인적으로 저에게 음, 아주 또 의미가 있는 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, 이제 또 새로운 어, 둥지를 어, 만나게 되고, 그 다음에 또 처음으로 미니 앨범 슈퍼 슈퍼 또 활동도 해보게 되고, 어, 또 뭐 처음으로 쇼케이스라는 것도 해봤고요. 또 어, 그 저쪽에 뭐야 광장에서 또 팬미팅 같은 것도 또 처음 해봤고요. 어, 어, 팬미팅 같은 게 아니라 팬미팅이야. 팬, 팬미팅, 팬미팅도 해봤고, 네, 어, 우리 또, 어, 팬, 우리 팬클럽, 팬클럽 영탁앤 블루스, 우리 영불스 이름도 공식적으로 어, 갖게 된 그런 소중한 해이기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저희 팬분들하고 저하고는 이렇게 주, 자주, 자주 아닌 또 자주 보고 있긴 하지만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? 여태 안 보고 뭐 했어요? 자, 이제 자, 장난치지 말고, 장난치지 말고. 진짜 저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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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때요? 처음 보니, 보니까? 티비처럼 막 그렇게 막, 막, 막 이렇게 않죠? 어? 티비, 티비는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, 그죠? 그 정도는 아니죠? 카메라 때릴까? <laughs> 네. 아무튼 오늘 처음 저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원래 벌써 시월입니다. 시월 다 갔어요, 거의. 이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시간이 되게 빠릅니다. 아, 여러분들과 아, 남은 한 해, 그리고 또 앞으로 펼쳐질 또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속 계속 에너지 넘치게 달려가는 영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추억 하나를 더 만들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. 탁쇼 쓰리 시간이 순삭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네, 좀 많은 것들이 바뀌었지만 그래도 곡수가 줄진 않았어요. <laughs> 네. 자, 가볍게 오른쪽부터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는지 호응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 소리 질러. 자, 왼쪽도 소리 질러. 자, 중간열 소리 질러. 자, 숨 고르고 숨 고르고 다 같이 소리 질러. 자, 저기 <clears throat> 자, 많은 지역에서 오셨을 텐데, 자, 강원도에서 오신 분. 아, 강원도에서 많이 안 오셨네요. 강원도 아리랑 불러드릴게요.